슈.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먹을 것은 여러분께 힌트를 드릴게요. 요겁니다. 힌트는 바로 닭발! 제가 여러분 어렸을 때는 엄마가 해주시는 닭발을 좀 먹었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기억이 잘 안 나지만은. 근데 20살 이후에는 제가 닭발을 예전에 먹방 촬영하면서 딱 한 번밖에 안 먹어봤어요. 두 번인가? 아무튼 뭐 몇 번 안 먹어봤습니다. 국물 닭발을 드시는 유튜버분을 봤는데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시켜봤어요. 무뼈 국물 닭발이랑 주먹밥. 이렇게 하니까는 25,000원 정도가 돼서 수란탕을 서비스로 받았습니다. 일단은 같이 드셔보시죠. 고고! 짜잔! 맛있겠죠? 기대가 됩니다. 일단 여기가 되게 좋은 게 뭐냐면요, 만들어서 줬어요. 일단 잘 먹겠습니다. 아우, 침 넘어가. 근데 조금 징그럽긴. 막 매운맛, 뭐 순한맛 이런 게 있다던데 다른 곳에는, 제가 시킨 곳에는 그런 게 없었어요. 그냥 한 가지 맛밖에 없어요. 일단 국물 닭발이니까 국물부터. 음? 닭볶음탕? 닭볶음탕 맛이 나요. 음? 자. 되게 순대에 들어있는 그 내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막 허파나 막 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맛있어요. 국물에다가 또 찍어서. 이거 자세히는 안 보이겠지만 참치주먹밥이에요. 맛있어요. 좀 맵기는 한데 제 입맛에 그렇게 맵지는 않네요. 어디 보자. 이게 서비스라니.
저는 계란찜 진짜 이렇게 물 있는 걸 되게 좋아해요. 국물 많은 것. 사과 드레싱인 것 같습니다. 정답. 닭발, 콩나물, 국물 이렇게 해가지고. 되게 퍽퍽하잖아요. 퍽퍽한데 국물 떠먹으면서 먹으니까 마치 어제 먹은 라면에 김밥. <laughs> 아, 콩나물국 시원. 김밥 천국 먹방할 때 김밥을 먹으면서 목이 너무 막혀가지고 계속 라면 국물을 먹었었거든요. 그 진짜 환상의 조합인 거 아시죠? 그 느낌입니다. 징그럽긴 한데 맛있어요. 되게 닭발은 쫄깃한 맛으로 먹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많이 먹어보진 않았지만 되게 쫄깃쫄깃하고 식감이 되게 재밌습니다. 근데 그렇게 맵지 않아서 그런지 좀 더 매운 국물 닭발을 먹어보고 싶어요. 다음에는 한 엽기 떡볶이 닭발인가요? 거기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아니면은 제 친구가 엄청 좋아하는 한신포차? 어머. 여기 그냥 맹물에 하는 게 아니고 육수 만들어가지고 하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전부 다 손이 가는데 유일하게 야채는 손이 안 가는. 약간 비위 약하신 분들은 잘 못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퍽퍽한 주먹밥이 국물을 넣자마자 사르르르 풀어지면서 잘 씹힐 수 있게. 물렁뼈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 되게 씹히는 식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저 닭발한테 반할 것 같아요. 와. 감자도 있어요. 와, 계란찜 진짜 너무 맛있어요. 건강해져라. 건강해져라. 애 입맛이라서 큰일 났습니다, 진짜. 마지막 주먹밥입니다. 마지막.
와. 짠! 잘 먹었습니다. 처음 먹어보는 국물 닭발이었었는데 뭐 국물 맛은 당연히 뭐 매장마다 다르겠지만 제가 먹어본 닭볶음탕 맛이었어요. 닭볶음탕에다가 뼈 닭발을 넣고 뭐 콩나물, 양파, 뭐 감자, 파 이 정도 이렇게 같이 넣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주먹밥도 조금밖에 안 들어가 있긴 하지만 참치의 맛이 조금씩 느껴지는 게 좋았고, 일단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진짜 맛있었어요. 저희 나랑이 여러분들도 오늘은 닭발닭발한 하루 되세요. 안녕! 내일 봐요.